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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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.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잠시만요. 좋게, 여러분들 고개를 좀 꺾어서 보실래요? 죄송해요. 제가 처음이니까 다 잘할 순 없잖아요. 너 누가 들어오면 좀 인사 좀 해.
네.
인연이?
안녕하세요.
<laughs>
일단 흐름이 끊기지 않게.
그치 그치 무조건. 알지?
당연하죠.
너무 맛있다.
음.
진짜 말 안 듣는 학생 둘이서 담임교실에서 뭐 먹지 말랬는데 늦게 남아서 삼겹살 먹는 거. 야, 너 오늘 담탱이 수업 어땠냐?
완전 그랬지, 말해 뭐해.
아, 저게 왜 그러냐 진짜. 왜 우리한테만 지랄이야.
왜?
야, 뭐가 되는 거 몰라 이 시기에?
음, 그러니까 한창 성장기인데.
왜 그렇게 먹는 거 같다 구박을 하냐? 나는 뭐, 왜 수업 중에 쫀디기 좀 먹었다 그렇게 그렇게 내쫓고.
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.
아유.
학교에서 삼겹살 주고 그런 건데.
그러니까 뭐 그래 그냥 우리가 야 우리가 사와가지고 우리가 구워 먹는다. 어처구니가 없어. 나도 엄마한테 말할 거야. 비빔밥까지 때리고 가는. 어, 이따 비빔밥 먹을까?
너무 맛있겠다. 그 김가루 넣어가지고.
금가루 넣어가지고 계란 후라이 딱 해가지고 알지?
어.
나무가 좀 떨어져. 딱 비벼서 그치 냉장고에 김치도 있는데 그거 해가지고 어.
냉장고 김치도 있는데 그, 그, 그 맛있는 김치.
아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그거 냉장고에서 김치. 아 그거 어제 그 김치.
그러니까 제가 제가 말한 그
어어어 어 어 어 어. 우리가 저번에 얘가 나 맛있는 거 사준다고 빕스를 갔다? 빕스 썰 풀어줘야 되는데 우리 막 개무시하고 그렇게 우리를 무시했다니까?
응.
빕스에서 우리가 얼마나 그러니까 무시당한 얼굴이 아닌데 무시당한 그것도 또 하더라?
그 무시당할 얼굴이냐고요.
아니 빕스를 갔는데 우리 빕스에서 엄청 큰 걸 시키긴 했어. 고기를 많이 먹고 싶어서. 그래가지고 고기를 먹는데 막 아, 이거는 가격이 이렇게 되시는데 괜찮으세요? 뭐 이런 식인 거야. 그래가지고 네 저희 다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했지. 장난 아니지. 티본 스테이크였는데 고기 괜찮으세요? 이래가지고 네 괜찮아요. 이러니까 그냥 가시려고 하시죠. 아 이거 혹시 썰어주시는 건 어려우신가? 이러니까 네 그건 안 되세요. 아 그러더니 그 남자 남자 직원이 세상 그렇게 빵댕이를 흔들면서 가더라니까.
음.
세상 요염하게 접시를 치워. 그리고 왜 이렇게 자꾸 날 쳐다봐? <laughs> 머리를
칸막이가 있는데 칸막이 위로 머리만 이렇게 속만 이렇게 나와요.
이렇게 나왔어. 어. 저기 합일 땐 그렇죠.
고기 앞으로 가라. 하면 척.
척하면 척, 콩하면 짝.
엄마한테 제가 매니저를 합니다.
다이어트 중에 다이어트 캠프를 다녀와 보시는 건 어떠세요? 이 친구가 다이어트 캠프 가가지고 이렇게 삐쩍 깔아가지고 왔거든요.
멸치예요. 걸어다니, 걸어다니 면봉 같다고 사람들이. 좀 먹으라고. 운동 좀 그만하라고.
그렇다고. 천육백 일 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빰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천육백 일 축하합니다. 빠라밤빰빰빰빰. 슈퍼챗으로 카오 라뷰래. 옆에 있으면서.
축하는 해.
<laughs>
축하는 하는 부분이고
눈물이 조금 날 뿐이지.
눈물이 그냥 조금 날 뻔한 거야.
또 저희는 강해서 울지 않죠.
잠깐 오늘 블랙하도록 할게요.
<laughs>
저... 아, 이번에는 약간 그거야.
빠방.
아카펠라 느낌이야. 축하함.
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천육백 일 축하합니다.
짠! 아.
완벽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에? 그럼 만 원이에요.
<laughs>
백하고, 백하고. 어. 음.
어? 안 돼. 깐지야. 이렇게 흔들리잖아, 지금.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돈 벌고 하는 건데. 왜. 광대짓 해가지고. <laughs> 예쁜 사랑의 마카풀.
예쁜 사랑하세요. 축하드립니다.
좋겠다, 근데. 야, 캡처할 시간 줘야지, 마카풀레. 캡처하면 캡처했다고 좀 말해줄래? 오늘 왜 이렇게 끼를 떨어요, 근데? 어머? 어, 미쳤나봐.
관심 받고 싶어서.
아, 관심 받고 싶다고 해.
<laughs>
그래서.
어, 머리 예쁘다.
이게?
우리가 원하는 그 감성 있잖아요. 인도 감성.
너만 원하는 거 아니야? 아라비안 나이트.
이렇게 하면 딱 놀부부해.
멋져요. 열정!